어, 어서와. 아, 진짜 장전 겁내 느리다. 실화냐? 야! 오바야. 던질 것 같은데? 오케이! 몰랐구나. 와, 죽을 뻔했네. 와, 큐브제트 장전 속도 뭐야? 저 실화야? 후후!
귤형 이제 일하러 갈게.
알겠습니다. 아이고, 중간 타이밍에 와서 또 미션 걸어주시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일 화이팅하고요. 오늘 불금 잘 마무리하시고 오시길. 얘 발소리 내, 내 거 못 들은 것 같다? 와, 실화냐? 쟤 슈퍼점프 뭐야? 뭐야, 바본가? 아니, 슈퍼점프 하길래 겁내 고수인 줄 알았는데 슈퍼점프만 삼 년 연마? <laughs> 야, 애들 다 어디 갔냐? 어휴, 힘들어. 나는 이래서 부트캠프가 싫어. 뭔지 알아, 여러분들? 뭔가 사람이 어디선가 나온다는 그 불안감을 계속 갖고 있어야 된다는 게 너무 싫어. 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 없이 긴장을 하게 된다니까? 애들이 어디서 나올지 알아야지 뭐. 와, 다 잡은 건가? 나 삼 킬밖에 안 했는데요? 크롬스님이 삼 킬 예상하시긴 했거든? 설마 삼 킬만 하고 가겠어? 경험상 존버 있거든? 아, 근데 아! 수명 줄어들었다. 다, 아까 다 잡은 게 말이 안 돼서 사실. 뭔지 알지? 경험상 말이 안 되는 거야. 와, 나 있는 줄 알아. 와, 나 이거 진짜. 오케이, 아, 수명 한 삼 년 사라졌고요. 자기장 나이스. 자, 이렇게 되면은 부캠으로 들어온 애들 몇 명 있을 것 같은데? 자, 여기서 대기 타면은 여러분 부트캠프 안쪽으로 들어올 것 같아. 열일곱 명. 어휴, 불안불안하다 진짜로. 그렇지. 자, 부트캠프 안쪽으로 들어오면 부캠 킬당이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이렇게. <laughs> 나이스. 삼, 하, 오케이. 삼창 자기장? 삼창 자기장이면 해볼만 하지 않나? 여기서 또 기다리면은 또 일로 들어오지 않을까? 일로는 안 들어오려나? 내가 여기를 처리, 얘가 여기서 이렇게 뛰어와서 이렇게 해서 루트가 애매하긴 하다. 이쪽으로는 안 오겠다. 하지만 아직 몰라. 혹시나 갑자기, 아, 없네. 아, 없네. 야, 이거 삼 자기장이 진짜 애매하긴 하다잉. 와, 애딴 뭐야? 아, 근데 난 테라포트 먹고 좀 대기 타야 되거든요? 자기장이 너무 애매하긴 해. 여기서 기어서 한타 버틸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야, 오른쪽에 있던 애가 애답으로 죽었나 보다. 맞지? 끝까지 확인하고. 아니, 저렇게 잘 쏜다고? 야! 테라포트, 저 테라포트까지 가야 되네? 잠깐만. 애답에는 들어갔을 거고.
야, 이걸 어떻게 잡았냐. 아유. 다음 짝이랑 엄폐물이 없는데? 나이스. 진짜 벡터라 이겼다 여러분들. 아까 그거는.
야한귤 레이스.
아 <laughs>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얘부터 봅시다. 심장마비샷. 이럴 땐 차라리 부트캠프로 들어오는 게 좀 더 낫지. 으아. <laughs> 야, 이 정도면 진짜 소리 질렀겠다. 와, 얘 진짜 좀 억울했을 것 같은데? 어, 내가 너무 못 쐈어. 얘가 삼조끼기도 했지만 내가 탄속 계산을 아예 잘못해가지고 총 쏘는 걸 이때 잡았어야 되는데. 자, 구상 먹고. 여기서 겁내 잘 쐈어 진짜. <laughs> 야, 이 번 왜 꺼냈냐? 너 깜짝 놀래가지고 이 번 꺼냈지. 얘 한번 봅시다. 오, 야, 연막에서 수류탄 하나만 날아온다잉? 이야, 이거 무서워. 이거 누워있으면 여러분들 반응이 어려워가지고 이거는. 와, 수류탄 너무 머리 맞았네.
야, 뭐야, 타이밍 뭐야 이거.
The place is pouring wine, 'cause I don't know if it'll be enough or if they really care. There's a stairway down for the both of us, but let's not go there. You got me thinking, whoa, I don't know how we got.